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전서 6장 6절부터 10절까지입니다. 함께 천천히 또박또박 큰 목소리로 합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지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히 큰 이익이 되느니라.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음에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 것이니라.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정욕에 떨어지나니 곧 사람으로 침륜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라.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사모하는 자들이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서 자기를 찔렀도다. 아멘. 오늘 디모데전서 6장 본문은 6절에서 10절까지 읽었지만 6장 전체 말씀을 중심으로 자족하는 마음, 자족하는 마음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디모데전서 여섯 번째 시간, 오늘 디모데전서 마지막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6장 전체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구절이 어디냐면은 바로 6절입니다. 6절을 다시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나 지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히 큰 이익이 되느니라. 여기서 지족이라고 했지만은 사실 이 자족이라는 말과 똑같은 말입니다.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은 신앙생활에 얼마든지 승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족이라는 것은 스스로 만족하는 마음을 갖는 것이 자족하는 마음인 것입니다. 예, 물론 이 세상 사람들도 이 자족이라는 말을 표현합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이 마치 이 금욕주의적인 삶이 이 자족하는 삶이라고 그렇게 오해하면서 말을 합니다. 그래서 이 어떤 종교인은 그렇게 이야기하죠. 무소유라고 해서 참으로 소유를 갖지 않으려고 할 만큼 할수록 행복해진다라고 주장을 하면서 책도 썼지만은 결국 근데 그 사람 삶을 돌아보니까 무소유를 그렇게 주장했던 사람이 정작 자기는 고급 스포츠카를 끌고 다니고 강남의 아파트를 소유하고 있고 책을 팔아서 인세로 막 엄청나게 많은 돈을 가지고 있는 그런 이중인격적인 모습을 보이는 그런 경우도 있었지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자족하는 마음은 언제 생길 수 있냐면은 무소유를 주장한다고 자족하는 마음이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자족하는 마음은 오직 평강의 근원이신 하나님과 교제할 때만이 우리 안에 진정한 자족이 이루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 진정한 평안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영혼은 예수로만 만족할 수 있는 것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하시겠습니다. 예수로만 우리 영혼은 만족할 수 있고, 여러분 참으로 오직 하나님 안에서 진정한 평강을 누릴 때 그때 비로소 우리가 자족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족하는 마음이 있어야지 신앙생활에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자족하는 마음.
전혀 만족하지 못하는 목소리로 따라하시는, 다시 한번 큰 목소리로 자족하는 마음. 스스로 만족할 수 있는 마음을 가지고 계셔야 됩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의 가장 큰 병폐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비교의식입니다. 남들과 비교하기 때문에 만족하지 못하고 그래서 스스로 막 불행하다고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겁니다. 오죽하면 우리나라 속담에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는 얘기가 있잖아요. 남과 비교해서 사촌이 땅을 사도 배가 아플 만큼 우리나라 사람들은 남과 비교해서 참으로 스스로 만족할 줄 모르는 것이 어떻게 보면은 우리나라의 국민성입니다. 오죽하면 여러분 OECD 국가 중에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행복지수가 가장 낮답니다. 우리나라가 굉장히 잘 사는 나라에 들거든요, 지금. 그럼에도 불구하고 행복지수가 낮은 이유면은 남과 비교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 중에 그 많은 것 중에 그런 원인을 제공하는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SNS라고 하죠. 인스타그램이라고 하죠. 우리 어르신들은 잘 모르시겠지만은 우리 젊은 엄마들은 다 알 겁니다. 인스타그램에 맨날 사진을 찍어서 올립니다. 뭐 올리느냐? 해외여행 가가지고 여행지에서 찍은 사진 올리고, 오마카세라고 하는 거 들어보셨나요? 오마카세가 뭐냐면은 일식집에 가면은 그 주방장이 알아서 요리를 내주는 겁니다. 그런데 얼마나 비싸면은 제일 싼 게 한 10만 원 정도 하고요. 비싸면은 30만 원, 40만 원. 한 사람이 한 끼에 10만 원에서 3, 40만 원을 그냥 쓰는 겁니다. 둘이 가면은 5, 60만 원이 그냥 돈이 나오죠. 그거 가서 음식 사진 찍어서 올립니다. 그리고 명품 가방 사진 올리고 외제차 사진 올리고, 그러면 그런 인스타그램을 보면은 우리나라 사람들이 대부분 연봉이 1억이 넘는 한 달에 1,000만 원 이상씩 버는 것처럼 다 보이거든요. 그런데 우리나라 여러분 평균 임금이 어느 정도냐면은 월급이 250만 원이 평균 임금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연봉 한 3천만 원 정도가 우리나라 평균 살고 있는 사람들의 삶의 수준인 겁니다. 그런데 인스타그램을 보면은 전부 다 1억이 넘는 사람들만 사는 것처럼 보이니까 연봉 3천만 원이면 그래도 괜찮게 사는 건데 마치 내가 굉장히 가난하고 참으로 비참하게 사는 것처럼 여기면서 만족하지 못하고 그렇게 살아가면서 열등감에 빠져 사는 것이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남과 비교하지 말고 내 안에 계신 예수로 만족하며 감사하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그런 사람들에게 정신 차리라고 하시는 말씀이 오늘 바로 7절 8절입니다. 정말로 참으로 욕심 많고 비교의식 가득한 사람들의 뒤통수를 한 대 팍 때리듯이 너 정신 차리라고 하시는 말씀이 오늘 7절 8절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음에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 것이니라. 여러분, 태어날 때 어떻게 태어납니까? 빈손으로 태어나지요? 똑같습니다. 여러분, 세상 떠날 때도 여러분 빈손으로 가는 것이, 이것이 인생인 것이다 이 말입니다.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가는 인생, 내 안에 예수가 계시고 영생과 천국이 있으면은 여러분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으면은 족한 줄 알고 만족하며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지나치는 것이 욕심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어차피 빈손으로 와서 빈손으로 가는 인생, 너 먹을 것 있고 입을 것 있잖아. 그러면은 만족하며 감사하며 살아가야지. 여기서 더 넘어서려고 하는 것이 욕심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이라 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미 먹고 살만한데 더 가지려고 하고 더 누리려고 하죠. 여러분, 사람의 욕심은 끝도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족할 줄 모르는 것이 인간의 욕심인 것입니다. 그러한 사람들에게 경고하는 말씀이 바로 9절 10절입니다. 너네 참으로 욕심 부리는 인간들 잘 들으라. 자족할 줄 모르는 인간들 잘 들으라. 그러면서 하나님이 경고하시는 말씀이 9절 10절입니다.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정욕에 떨어지나니 곧 사람으로 침륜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라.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사모하는 자들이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 부하려 하는 자들, 이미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는데 그것보다 더 많이 가지려고 하는, 부하려고 하는 자들, 바꿔 말하면 돈을 사랑하는 사람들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가 되나니, 여러분, 수많은 1만 가지 악행의 원인이 무엇이냐? 돈을 사랑하는 마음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참으로 결국은 모든 범죄는 결국 돈 때문에 일어나는 것입니다. 돈 욕심 때문에, 돈을 사랑하기 때문에 죄를 짓고 범죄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참으로 극단적인 예를 들면은, 여러분 가끔 뉴스에서 접하는 이 보험금을 노리고 가족을 살해하는 경우들이 있죠. 여러분, 평생 함께 사는 남편과 아내를 어떻게 죽일 수가 있습니까? 알고 봤더니 참으로 생명보험이나 여러 가지 보험을 들어놔서 남편 죽으면은 자기 앞으로 보험금이 막 수십억이 떨어지도록 보험을 가입을 해놓고 남편을 죽이고 아내를 죽이고, 돈 욕심 때문에 사랑하는 사람의 목숨까지 앗아갈 수 있는 것이, 이게 여러분 돈을 사랑함이 이렇게 무서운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해하면 안 되는 것이 뭐냐면은, 여러분 돈 자체는 여러분 선하거나 악하거나 그렇지 않습니다. 돈 자체는 가치 중립적인 것입니다. 근데 뭐가 문제냐? 여러분, 돈을 사랑하는 것이 문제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랑해야 될 대상은 돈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사랑해야 되느냐? 위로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는 것이고 아래로는 이웃을 사랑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돈은 무엇을 위해 써야 되느냐? 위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아래로 이웃을 사랑하기 위해서 돈을 사용해야 되는 것이지, 하나님 사랑 내박쳐두고 이웃 사랑 내박쳐두고 돈을 사랑하기 때문에 죄가 되는 것이고 돈을 사랑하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것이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예배 드리시는 여러분들, 이 말씀을 듣는 성도 여러분들, 열심히 일해서 돈을 많이 버시기를 바랍니다. 돈 많이 버는 거 죄가 아닙니다. 그런데 뭐가 그래서 참으로 돈 많이 벌되 이웃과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에 마음껏 사용하는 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돈을 사랑하는 것이 죄인 것입니다. 따라합시다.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가 되나니.
여러분, 돈 사랑하는 것 때문에 1만 가지 죄악은 결국 돈을 사랑하기 때문에 생겨난다는 것입니다. 돈 사랑하지 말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비슷한 말씀이 또 오늘 본문 쭉 내려가면은 17절 18절에 또 비슷한 말씀이 나옵니다. 네가 이 세대의 부한 자들을 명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며 선한 일을 행하고 선한 사업에 부하고 나눠주기를 좋아하며 동정하는 자가 되게 하라. 여기 이미 부자가 된 사람들에게 명령하고 있는 겁니다. 아까 읽었던 구절은 부자가 되고 싶은 사람들에게 너희 돈 사랑하지 마, 돈 욕심 부리지 마 라고 이야기하고, 오늘 방금 읽은 17절에 이미 부자가 된 사람들에게는 뭐라고 경고하느냐? 너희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마. 너희 소망은 하나님께만 둬야 되는 거야. 여러분, 돈 많이 쌓아둔 사람은 돈이 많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소망을 두고 돈을 믿고서 떵떵거리며 살아가는데, 네가 쌓아둔 그 돈이 너의 소망이 되지 않아. 너를 책임져 주지 않아. 너의 소망은 하나님밖에 없는 거야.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여기서 정함이 없는 재물이라는 것이 무슨 말이냐면 깨끗한 돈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정함이 없는 재물이라는 것은 언제든지 이 돈은 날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참으로 돈은 믿을 것이 못 된다는 것입니다. 믿을 것이 못 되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 이와 비슷한 말씀이 또 어디에 나오냐면은 잠언 23장 4절 5절에 나옵니다. 돈이 믿을 수 없다는 것을 굉장히 재미있게 표현해놨는데 이 잠언 23장 4절 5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부자 되기에 애쓰지 말고 네 사사로운 지혜를 버릴지어다. 부자 되려고 애쓰지 말고 너 돈 많이 벌려고 잔머리 굴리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5절에 네가 어찌 허무한 것에 주목하겠느냐. 정령이 재물은 날개를 내어 하늘에 나는 독수리처럼 날아가리라. 여러분, 참으로 돈이 날개 달린 독수리처럼 언제든지 재물은 날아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주식으로 대박이 났지만은 내일 그 주식이 휴지 조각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돈 벌어보겠다고 주식에 투자하고 코인에 투자해서 갑자기 막 대박이 나서 떵떵거리며 살고 좋아하죠. 그런데 그 주식 하루아침에 여러분 휴지 조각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참으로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여러분 돈 있을 때 잘 쓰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선한 일을 행하고 선한 사업에 부하고 나눠주기를 좋아하며 동정하는 자가 되게 하라. 참으로 돈을 주와 복음을 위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일에 잘 사용할 줄 아는 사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왜 여러분 돈을 사랑하지 말고 왜 자족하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왜 그럴까요? 왜 돈 사랑하지 말라고 그랬을까요? 왜 자족하며 살아가라고 했을까요? 왜냐하면 여러분 사람의 욕심은 끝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의 욕심은 끝이 없는 것이 사람의 욕심이고 사람의 마음인 것입니다. 자, 사람의 욕심이 끝이 없음을 참으로 일러주는 말씀이 또 잠언 30장 15절 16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거머리에게는 두 딸이 있어 다고다고 하느니라. 이 사람의 욕심을 비유로 일러준 겁니다. 거머리에게는 두 딸이 있는데 다고다고 하느니라. 다고다고는 계속해서 달라는 것입니다. 이게 이제 비유를 든 것인데, 여러분 거머리가 얼마나 사람 피를 많이 빨아먹냐면은, 여러분 거머리가 굉장히 작습니다. 사람 뭐 손가락 한 두 마디 정도, 한 요만큼 두 마디 정도 되는 거머리가 물놀이를 하다 보면은 다리에 그 거머리가 붙습니다. 빨판이 이 흡입력이 엄청 강하거든요. 딱 무는 순간 이 빨판에 있는 그 날카로운 이빨을 팍 찌르면서 바로 이 마취제 같은 거 놓기 때문에 통증을 못 느낍니다. 피를 꼭 사람 몸에다가 빨판을 대고서 피를 얼마나 빨아먹느냐, 여러분 요만한 거머리가 제가 직접 봤거든요. 이만한 거머리가 피를 빨아먹어서 얼만큼까지 자라면 이만큼 자랍니다. 사람 손바닥만큼 자기 몸에 몇 배가 되는 피를 빨아들여가지고 그렇게 크게 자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알을 낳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피를 많이 빨아먹어도 거머리가 안 떨어집니다. 떨어지질 않습니다. 이거 여러분 불로 태워야지, 담배불로 지져야지 떨어지지, 워낙 미끄러워서 잡아 떼려고 해도 떨어지지 않습니다. 이만큼 거머리가 한번 피를 빨아먹으면 계속해서 피를 빨아먹을 만큼 인간 안에 있는 욕심이 그렇게 끝이 없다라는 것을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그 뒤에 족한 줄을 알지 못하여 족하다 하지 아니하는 것이 서넛이 있나니 곧 음부와 아이 배지 못하는 태와 물로 채울 수 없는 땅과 족하지 아니하다는 불이라. 이게 인간의 끝없는 욕심을 설명하는 표현인 것입니다. 음부라는 것은 무덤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무덤에 사람을 계속해서 묻어도 무덤은 끊임없이 사람의 죽음과 시신을 요구하는 것이 무덤입니다. 아이 배지 못하는 태, 이 당시에 여자가 아이를 갖지 못하는 것은 참 한이 되거든요. 그만큼 한이 서릴 만큼 사람의 욕심은 끝이 없다는 것이고, 여러분 물로 채울 수 없는 땅, 여러분 이거 얼마나 참으로 비참한 겁니까? 그리고 족하다 하지 아니하는 불이라. 여러분 불은 계속해서 태워도 계속해서 불꽃을 내면서 태울 것을 달라고 외치는 겁니다. 지옥이 똑같은 것입니다. 여러분 지옥을 무저갱이라고 했습니다. 무저갱이 뭐냐? 여러분 바닥이 없는 저수지라는 것입니다. 바닥이 없는 저수지는 이만큼 떨어지면은 영원히 끊임없이 떨어지는 것이 지옥인데 사람의 욕심이 무저갱과 같은 것입니다. 아무리 채워도 채워도 채울 수 없는 것이 사람의 욕심이다 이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아무리 가져도 여러분 사람의 욕심은 끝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 있는 것을 족한 줄로 알고 자족하며 살아갈 줄 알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사람이 가장 큰 욕심 중에 하나가 뭔지 아십니까? 성취욕입니다. 성취욕. 사람의 욕심 중에 가장 큰 욕심 중에 하나가 뭐냐면 성취욕입니다. 여러분 대기업에 있는 큰 회장들은 이미 자자손손 쓰고도 남을 만큼 엄청나게 많은 돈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대기업 회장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새로운 사업을 개발하고 왜 새로운 사업을 투자할까요? 이미 많은 돈을 가지고 있는데 왜 그러냐면은 새로운 사업에 투자해서 그 사업이 성공하는 걸 보면서 성취욕을 느끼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계속해서 투자를 하고 계속해서 사업을 확장해 가는 겁니다. 여러분, 이만큼 사람의 성취욕이라는 것은 끝도 없는 것이 사람의 욕심인 것입니다. 여러분, 욕심 부리지 말고 예수가 내 안에 계심으로 말미암아 자족하며 만족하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서 또 사람의 욕심이 얼마나 무서운지를 또 일러주고 있는 말씀이 예레미야서 2장 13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리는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물을 저축지 못할 터진 웅덩이라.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 향해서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했다. 두 가지 악 중에 첫 번째가 뭐냐? 생수의 근원인 하나님을 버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안에만 생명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만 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을 버렸다는 것입니다. 그 대신 무엇을 찾았느냐? 스스로 웅덩이를 팠는데 물을 저축하지 못할 터진 웅덩이를 팠다는 것입니다. 이 터진 웅덩이는 여러분 우상숭배를 말하는 것입니다. 터진 웅덩이는 돈 욕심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터진 웅덩이는 뭐냐? 물을 아무리 채워도 채워지지 않는 것이 터졌으니까 물을 채워도 물이 차질 않는 겁니다. 이와 똑같습니다. 여러분, 예수 없는 우리의 마음이 터진 웅덩이와 같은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없는 마음, 참으로 우리 마음 세상 것을 아무리 다 가져도 만족함이 없는 것이 예수 없는 우리의 마음이 터진 웅덩이다 이 말입니다. 이거 이해가 되시면 아멘 하시겠습니다. 예수 없는 마음은 터진 웅덩이와 같은 것입니다. 예수 없는 마음은 세상 것을 아무리 가져도 그거 채울 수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불신자들이 이렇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들에게 예수 복음을 전해야 되는 것입니다. 10월 13일 돌아오는 주일이 이웃 초청 예수사랑 큰잔치지요. 그들에게 왜 복음을 전해줘야 되느냐? 그들 안에 예수가 없기 때문에 터진 웅덩이처럼 여러분 행복하게 살아가는 것 같지만은 그들의 마음속에 만족함이 없기 때문에 세상 것에 빠져서 세상 것에 중독되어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것이다 말입니다. 겉으로는 멀쩡해 보이고 여러분 겉으로는 잘 사는 것처럼 보여도 예수 없는 그 마음은 터진 웅덩이이기 때문에 참으로 그 안에 공허한 마음이 있는 것입니다. 복음 전해서 영혼을 살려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참으로 제가 결혼식 할 때마다, 결혼식에서 주례할 때마다 마지막에 꼭 하는 얘기가 이 얘기를 하거든요. 결혼식장에 보면 다들 참으로 번듯하게 잘 차려입고 옵니다. 여자들은 평상시 아껴두던 예쁜 옷을 입고 오고, 남자도 잘 안 입는 양복에 넥타이까지 딱 매고 와가지고 아주 그냥 점잖하게 앉아 있습니다. 남의 결혼식 축하로 왔으니까 또 끝나고 나면 맛있는 거 먹을 생각에 굉장히 행복해 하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앉아있는 사람들이 대부분 아 그래도 내 인생 나 정도면 행복하지 라면서 만족하며 살아가는 사람들 꽤나 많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마음속에 어느 때가는 한 번쯤은 내 인생 만족하며 살아간다고 하지만은 한 번씩은 이 문득문득 이 공허함과 허전함이 꼭 찾아오거든요. 왜 그러냐면 그 인생이 자체가 터진 웅덩이이기 때문에 세상 것을 아무리 다 가져도 좋은 아파트를 가지고 명품 외제차를 타고 다니고 명품 가방을 들고 다니고 남부러울 것이 살아가는 것 같아도 그 안에 예수가 없으면은 터진 웅덩이 같기 때문에 만족함이 없다 이 말입니다. 그들에게 예수 믿으라고 결혼식장에 제가 마지막에 꼭 예수 믿고 천국 가시라고 복음을 전하거든요. 이와 똑같습니다. 여러분들 참으로 예수 없는 사람들 인생이 터진 웅덩이 같은 것입니다. 오늘 새벽 예배들 혹시 이 예배 드리시는 성도 여러분들 가운데 여러분들 인생이 혹시 터진 웅덩이처럼 지금 참으로 만족하며 살지 못하고 계십니까? 이것만 있으면 이 문제만 해결되면 내 인생 만족할 것 같은데 아닙니다. 여러분, 그 문제가 해결돼도 우리 인생 예수 없으면 터진 웅덩이와 같은 것입니다. 비록 남편 때문에, 아내 때문에, 자식 때문에, 참으로 질병 때문에 여러 가지 많은 문제를 안고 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안에 예수가 계시다면은 영생과 천국을 가진 것이고 참으로 나를 고통스럽게 하는 그 문제도 주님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실 것이기 때문에 날마다 자족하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 받은 은혜 감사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로만 만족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자족하며 살자. 더 크게 자족하며 살자. 여러분 진짜 예수 때문에 만족하며 살아가십니까? 예수님이면 충분하십니까? 예수님이면 충분하십니까? 예수로 충분한 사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으로 만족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어차피 인생 빈손으로 왔다 빈손으로 간답니다. 여러분들 조금 오래 살아, 건강하게 오래 살아봐야 100년 120년입니다. 조금 짧게 살아봐야 그보다 짧게 사는 겁니다. 그러나 예수 있으면은 천국에서 영원한 영생을 누릴 수 있기 때문에 예수로만 만족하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11절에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쫓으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입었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거를 증거하였도다. 여기 디모데를 향해서 너 하나님의 사람아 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디모데를 향해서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여기 이것들을 피하고, 이것들을 피하라는 것은 돈 욕심을 피하라는 것입니다. 세상에 대한 욕심을 피하라는 것입니다. 참으로 갖지 말아야 될 것을 갖겠다고 하는 이런 욕심을 다 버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자족할 줄 아는 사람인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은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운다는 것입니다. 악한 원수는 우리 속에 끊임없이 욕심 부리게 만들어서 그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우리 영혼을 지옥으로 끌고 가려는 이 악한 원수와 싸워 이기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영생을 취하라. 최후의 영생을 가져서 참으로 천국에서 영원한 영광을 누리는 사람 되라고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람인 것입니다. 오늘 새벽 예배 드리시는 성도 여러분들, 여러분도 하나님의 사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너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호칭은 이번에 엄청난 호칭인 것입니다. 구약 성경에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칭했던 사람이 몇 안 됩니다, 여러분들. 참으로 모세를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엘리야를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오늘 새벽 예배 드리시는 성도 여러분들, 여러분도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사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내 가슴에 손을 놓고 한번 큰 소리로 외칩시다. 너 하나님의 사람아, 너 하나님의 사람아. 하나님의 사람은 자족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믿음의 싸움을 싸워야 됩니다. 오직 천국 소망을 가지고 영생을 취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렇게 명령하면서 참으로 한 번 더 강조를 합니다. 13절 14절에 만물을 살게 하신 하나님 앞과 본디오 빌라도를 향하여 선한 증거로 증거하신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내가 너를 명하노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나타나실 때까지 점도 없고 책망받을 것도 없이 이 명령을 지키라. 너 끝까지 욕심부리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특별히 여러분 참으로 사역을 하는 주의 종들에게 이 명령을 한 것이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자칫하면 욕심에 무너질 수 있기 때문에 너 욕심 부리지 말고 하나님만 의지하며 끝까지 사명 잘 감당하다가 천국에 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마지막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다시 한번 이 강조하며 디모데전서가 마무리가 됩니다. 16절부터 15절부터 16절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쭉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기약이 이르면 하나님이 그의 나타나심을 보이시리니, 하나님의 때에 주님이 다시 재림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하나님은 복되시고 홀로 한 분이신 능하신 자시며 만왕의 왕이시며 만주의 주시요 오직 그에게만 죽지 아니함이 있고 가까이 가지 못할 빛에 거하시고 아무 사람도 보지 못하였고 또 볼 수 없는 자시니 그에게 존귀와 영원한 영원한 능력을 돌릴지어다. 아멘. 하나님 앞에 이렇게 네가 정직하고 진실하게 신앙생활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족하는 마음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 한 분으로만 만족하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욕심 부리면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돈 욕심뿐만 아니라 참으로 자족하지 못한 채 더 가지려고 하는 욕심, 이것이 자기 스스로를 찔러서 멸망으로 인도한다고 오늘 본문에 말하고 있습니다. 욕심을 버리고 예수님 한 분으로 만족하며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기도하기 전에 우리 찬양 하나 부르고 기도할 텐데, 우리 찬송가 511장입니다. 우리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자족하는 마음은 예수님만 사랑할 때 우리 안에서 자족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진실하게 이 찬양 부르고 오늘 기도할 텐데, 우리 주님을 사랑하시는 분들만 큰 소리로 아멘 하시겠습니다. 여기 참으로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이라고 했습니다. 이전엔 세상 낙 기뻤어도 세상 욕심 따라가며 살았다는 것입니다. 지금 내 기쁨은 오직 예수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충분하십니까?
정말이십니까? 오늘 그 믿음 가지고 오늘 진실하게 1절부터 3절까지 뜨겁게 우리 손에 한번 가슴을 얹겠습니다. 예수 여러분 안에 와 계십니다. 여러분들. 예수님 여러분 안에 와 계십니다. 어차피 우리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가는 인생입니다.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으면 족한 줄로 알아야 됩니다. 예수가 내 안에 계시면 천국과 영생을 가진 것입니다. 오늘 내가 그 주님을 더욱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돈보다 더욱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그 무엇보다 더욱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그런 마음으로 진실하게 오늘 찬양하겠습니다. 찬양합니다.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 내 진정 소원이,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진짜 예수님을 사랑하십니까? 더욱 사랑. 이전엔 세상 나 기뻤어도, 이전에 세상 나 기뻤어도 지금 내 기쁨은 오직 예수지. 지금 내 기쁨은 오직 예수. 다만 내 비는 말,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 세상 떠날 때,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고 숨질 때 하는 말, 숨질 때 말 이것일세. 다만 내 비는 말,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오른손을 높이 들고 내 진정 소원이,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 마지막으로 고백합니다. 내 진정 소원이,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조용히 눈을 감고 두 손을 번쩍 들겠습니다.